내가 백석이 되어 이슬기지. 나는 갔다. 백석이 되어 찔레꽃 꺾어들고 갔다. 간밤에 하얀 까치가 물어다 준 신발을 신고, 그리운 사람을 찾아가는데 길을 몰라도 찾아갈 수 있다는 신비한 신발을 신고 간다. 성북동 언덕길을 지나 길상사 넓은 마당 들태나무 아래서 젊은 여인들은 나를 알아채지 못하고. 술을 마시며 부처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까치는 내가 온다고 반기며 자야에게 달려갔고 나는 금락전 마당 모래를 밟으며 갔다. 누르는 날 제로 뿌려 달라던 빈 유언을 받고 갔다. 참나무 밑에서 팔을 보던 차야가 나를 반겼다. 내태나무 밑은 대낮인데 참나무 밑은 우리 둘만의 황이었다. 나는 그녀의 손을 오, 자고 울었다. 죽어서 만나는 서울이 무슨 기쁨이냐고 울었다. 한참 울다 보니 그것은 장바리에 긁어놓고 간 그녀의 스무 살때 치마였다. 나는 찐의 꽃을 그녀의 치마에 내려놓고 울었다. 죽어서도 눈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손수건으로 닦지 못하고 울었다. 나는 말을 못했다. 찾아오라던 그녀의 집을 죽은 뒤에 찾아와서도 말을 못했다. 찔레꽃 향기처럼. 정으로 <laughs> 갔다는 말을 못해.